각 부위의 명칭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부분은 탱크 내부에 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물량을 체크하는 게이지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밸브는 이거는 냉수를 탱크에 다 부을 때 사용하는데, 여기서 주의할 점은 완전히 이 히터가 식, 식은 다음에 안전한 상황에서 밸브를 열고 물을 붓고 게이지를 보시고 물이 차면은 잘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이 해당 밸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. 오늘 일반 해빙기 호스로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노즐이 하나 더 있는 겁니다. 지금 현재 예전에는 이 그 노즐이 없었는데 새로 만들어 신형으로 하면서 만들었고요. 다음으로서는 이 기계의 특징인 코너 스팀 해빙기입니다. 원리는 간단합니다. 이 스프링이 돌아가게 이걸로 유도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스프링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면서 파이프를 들어가기 때문에 구부러진 데도 잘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하단에 있는 밸브가 드레인 밸브, 완전히 물을 빼낼 때 사용하는 거고요. 안전변 스위치가 있는 거고, 일반 전기에 꽂을 수 있는 콘센트가 되겠습니다. 이 해당 부분은 인버터 방식의 히터가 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코너 스팀 해빙기는 특허 출원한 제품으로서 극동에서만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제품입니다. 안전변, 어떤 일정 압력이 가해졌을 때 이상 압력이 올라갔을 때 안전변이라고 해서 스스로 압력 이상 되면 얘가 작동을 해서 압력, 과다한 압력을 방지하게 됩니다. 이상입니다.